살해를 당했다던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내 생을 마감할 거야 라는 것처럼 굿을 한번 한다고 풀리지 않아요. 새로운 귀신들을 끌고 들어옵니다. 제가 실제로 가서 겪은 게 있었고, 빠지를 가서 얼마 안 돼서 제가 물 안에 이제 뭘 탄다고 들어갔는데 진짜 그냥 제 발목을 자꾸 끌어당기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내가 그 옷을 입고 자살했는데 그 옷을 가족들이 만약에 다 들고 와서 비싼 옷이라서 팔았어. 근데 세상에 이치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런 곳들은 웬만하면 가지 마시고, 더군다나 그런 물건들은 웬만하면 가지고 들어오지 마셔라. 네, 안녕하세요. 무당도유입니다. 이번에는 무당이 말하는 최악의 귀신에 대해서 알려달라는 말들이 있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고, 최악의 귀신은 사실 너무 많아요. 뭐 수살귀도 있고 액귀도 있고 뭐 원귀도 있고 잡귀, 이제 무주곤 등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원귀라고 하죠. 원귀 같은 경우는 한국도 많지만 일본도 사실 되게 많은 귀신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원귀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한을 가지고 이제 죽었거나 죽은 상태에서 원한이 생겼거나 한을 품고 죽은 혼들 있잖아요. 그런 혼들을 얘기하는 건데, 이제 원한을 가진 혼들은 대표적으로 뭐 살해를 당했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은 내가 정말 감당하기 힘든 누군가를 싫어하는 마음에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내 생을 마감할 거야 라는 것처럼 정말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자살을 했다라던가 그런 상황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한을 풀어준다라고 하더라도 그 한이 사실상 굿을 한번 한다고 풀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요소들 중에 하나인 거고, 그리고 이 잡귀는 생각보다 좀 떼어내는 게 좀 쉽기는 해요. 잡귀 같은 경우는 쉬운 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하는데 되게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잡귀가 붙어요. 근데 이 잡귀는 이 잡귀만 붙어있지 않아요. 새로운 귀신들을 끌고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면 이 한 공간이, 내 몸이 귀신의 놀이터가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신이 하나 붙었으니까 그냥 떼면 되지 뭐, 이게 아니라 그 귀신으로 인해서 많은 귀신들이 또다시 붙어오는구나, 진짜 덕지덕지 덕지 붙어있는 경우들도 저희는 봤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진짜 저희가 보자마자 이게 뭐야, 진짜 이, 이게 이럴 수가 있나라는 약간 그런 상황들도 저희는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가시는 빠지 빠지를 저희는 안 가요. 안 가는 <laughs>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실제로 가서 겪은 게 있었고, 제가 수영을 굉장히 잘해요. 좋아하고, 그래서 뭐 바다 수영도 하고 하는데, 빠지에서 제가 물에 빠졌는데 뭐 막 놀다가 빠진 것도 아니에요. 빠지를 가서 얼마 안 돼서 제가 물 안에 이제 뭐 뭘 탄다고 들어갔는데, 제가 이 구명조끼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는 필수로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구명조끼를 하고 수영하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밑에 빠졌는데 밑에서 진짜 그냥 제 발목을 자꾸 끌어당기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너무 소름이 끼쳐서 제가 수영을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친구한테 나 좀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친구 잡고 꾸역꾸역 해서 나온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수살귀 같은 경우는 밑에서 잡아당기면서 사람들이 수영을 할 줄 알아도 물에 빠져서 죽는 경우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빠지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사실상 빠지는 거의 매년 사고가 나요. 매년 사고가 나는 곳 중에 하나인 거고, 물 안에서 죽는 경우들이 대다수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빠지를 가는 걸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그래서 수살귀 같은 경우는 끌어당겨서 그 귀신 같은 경우도 죽이려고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자기를 알아달라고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근데 인간의 몸이 그렇게 물 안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죽어요. 숨을 못 쉬니까. 그죠? 더군다나 미역에 감기는 경우도 있고 그런 이 해초에 감겨서 죽는 경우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귀신들을 우리가 수살귀를 잡으려고 할 때 보면 그런 데에 숨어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육지에서 보면 뭐 항아리에 숨어 있어, 인형 안에 숨어 있어 이런 것처럼 물 안에서 숨어 있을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런 해초들 사이에 숨어 있거나 진짜 미역들 사이에 숨어 있거나 어둡고 음침한 바다 안이라고 하더라도 강 안이라고 하더라도 어둡고 음침한 곳에 굉장히 많이 숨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액귀 같은 경우는 액운을 들고 돌아다니는 귀신들을 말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액귀가 들었다라고 하면 내 몸이 너무 갑자기 아파져, 내 몸이 너무 힘들어져, 그런 것들이 들은 것 같아 라고 했는데 가족들이 다 같이 안 좋아지기 시작해, 이런 것처럼 액운을 들고 다니는 귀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귀신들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귀신들이 들어왔다라고 한다 그러면 정말 뭐 저희 집이 문제가 아니라 가까운 무당집이라도 최대한 빨리 가셔라. 그런 상황들이 겹친다라고 하시면 어떤 귀신들이 어떻게 들어올지 몰라요. 그래서 낯선 물건을 집에 들인다던가 내가 낯선 물건을 산다던가, 그리고 뭔가 빈티지한 걸 너무 <laughs> 좋아해, 나는 빈티지 샵을 너무 좋아해, 그리고 빈티지 샵에서 옷을 산다던가, 사실 그 옷들의 출처를 알 수가 없어요. 내가 그 옷을 입고 자살했는데 그 옷을 가족들이 만약에 다 들고 와서 비싼 옷이라서 팔았어, 이런 것처럼 있잖아요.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몰라요. 왜 우리가 그냥 이치적으로 다 그런 것들을 태우지 않아요? 그건 이치적인 거예요. 근데 세상에 이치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만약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거라도 팔아서 돈이라도 챙겨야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파는 경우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고, 집에서 자살했는데 그 집의 가전들이 너무 아까워, 그래서 그걸 파는 경우들도 있어요. 내가 가지고 가서 쓰기에는 좀 찝찝해서 팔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중고 물건 같은 경우들은 정말 조심해서 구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무당들도 중고 많이 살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사지 않는 편이기도 하고, 웬만하면 사지 말아라 라고 이제 저희 신딸이라던가 저희 가족들한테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죠. 아니면 살 거면 같이 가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주위에 <laughs> 친한 무당이 있으면 부탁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어, 최악의 귀신은 사실 종류마다 너무 많아요. 그리고 한을 품어도 요만큼을 품느냐 요만큼을 품느냐의 차이가 있듯이 귀신이 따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던가 그런 곳들은 웬만하면 가지 마시고, 더군다나 그런 물건들은 웬만하면 가지고 들어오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무당도유였고요. 감사합니다.